안녕하세요. 한국마작연맹의 로행글입니다. 오늘은 마술사 새 아지트를 방문했고요. 마술사 새 아지트는 부천역에서 도보로 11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입니다. 자, 1층에는 이렇게 열쇠집이 있고요. 이게 간판이 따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잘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열쇠집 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왼쪽에 마술사 아지트라고 조그맣게 써 있는 것 팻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마술사 아지트로 들어갑니다. 이제 좌측으로 보면 여기 예전에 클럽 골든에서 우승했던 상패랑 그리고 마술사답게 약간 술이 살짝 보였고요. 부엌 공간으로 냉장고랑 전자레인지 같은 게 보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예전에 이제 마술사에서 봤던 닌자 자동 배표탁이 보이고요. 안쪽으로 가보면 JPEX 점수 표시탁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수 표시가 되지 않는 탁도 하나 있고요. 자, 안쪽으로 지금 이제 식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밥이나 뭐 그런 걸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쪽 안쪽으로 보면 이쪽은 약간 밤샘할 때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 이렇게 뭐 강타 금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회비나 청결 유지 요망 등등의 안내문이 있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비번이나 그리고 반대쪽에 보면 이제 아카시나 프로한테 사인 받았던 내용들, 뭐 사진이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직 이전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정리 중이라고 하고요. 벽이랑 바닥은 페인트 칠하고 바닥도 작업은 좀 할 거라고 합니다. 아지트라서 주말 사용 요금이 5,000원에 아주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은 마술사 새 아지트를 찾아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곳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